할렐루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으로 이 자리에 서게 해주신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원주에 살면서 가끔 이마트 앞을 지날 때마다 산 밑에 우뚝 서 있는 충정교회 십자가를 보며 지나친 적은 있었지만 저희 부부가 이곳에 오게 될 줄은 주님의 인도하심이라 믿습니다. 친구 권사님의 권유로 유튜브를 통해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들어도 보았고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하여 목사님의 열정과 특히 밝은 모습이 역시 어린이 사역을 오랫동안 하신 목사님이라 순수하고 따뜻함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새신자 교육을 받아야 한다는 말씀에 형식적인 교육이 아닐까 하면서 반신반의했는데 오히려 잊고 있던 부분, 왜곡했던 부분들이 이해가 되었고 지금까지 수년 동안 형식에 그쳤던 신앙생활과 내 기준에 맞춰 내 뜻대로 살아왔던 것이 부끄러웠습니다. 이젠 충정교회에서 훌륭하신 목사님의 말씀의 가르침과 성도님들의 중보 기도로 믿음이 성숙되고 성령 충만함으로 다시 한번 믿음의 반석 위에 설 수 있길 기대하면서 기도드리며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